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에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예수님께서 직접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라고 이렇게 우리한테 계속해서 촉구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것은 예수님과 늘 좋은 관계를 가지라는 겁니다. 관계성이라고 하는 것이 영성이라는 영성, 요즘을 영성시대라고 그래요. 영성. 영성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관계성을 말하는 겁니다. 이 창세기는 일 장부터 오십 장까지 있는데 십일 장에 보면은 이 바벨탑 사건이 나요. 왜냐면은 이제 우리가 종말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이 뭐냐면, 어떤 분들은 아예 목사님 요즘 무슨 종말이 어디 있습니까? 예, 그런데 예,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돼요. 예, 우리가 창세기를 이제 일 장부터 읽으면 오십 장까지가 어떻게 보면 종말이라고 볼 수가 있고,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신 것이 뭐냐면은 종말에 대한 말씀을 얼마나 많이 전하는지 몰라요. 종말. 이 종말 불감증에 걸린 분들이 많습니다. 이 종말의 때는 반드시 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잘못된 종말론자들, 예수님이 오실 날짜를, 재림할 날짜를 자기가 안다고 한다든지 그, 그런 얘기하면 안 됩니다. 아, 예, 그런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알려주지도 않습니다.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재림을 하시는데 반드시 재림, 예수님 반드시 재림이 됩니다. 재림하면은 이제 세상은 끝이에요. 그런데 에, 이 신약에서 원 역사에서 보면은 에, 왜 우리 하나님께서 상당히 속상하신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 만드신 창조하신 사람들이 그렇게 싸우는 겁니다. 다투는 겁니다. 시기하는 겁니다. 질투하는 거예요. 그리고 살인을 저지르고, 그러니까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의 바로 아드님이 가인과 아벨이잖아요. 근데 가인이 아벨을 죽입니다. 그러니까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아담의 아드님 되는 가인이 자기 동생을 죽이는 겁니다. 시기심 때문에.
이 시기라고 하는 것이 참 무서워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굉장히 아주 어, 참 우려를 많이 하시고, 그러니까 이 종말의 시대 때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사람들이 서로 사랑이 식어지게 되고 서로 다투고 싸우고 어, 이렇게 친구를 사랑하면은 그 영혼을, 우리는 영혼이 죽질 않습니다. 영혼을 구원을 받는 거예요. 육체는 죽습니다. 에, 어떤 사람들은 육체는 절대로 안 죽습니다. 육체도 영혼이 삽니다. 그런 이상한 그런 이단적인 그런 세계관을 펼친 그런 교가 있었어요. 어, 그건 아닙니다. 우리 육신은 죽어요. 육신은 죽지만은 죽고 난 다음에 우리는 부활하죠. 예수님이 재림을 할 때 부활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 육신은 죽게끔 돼요. 요즘 백세 시대라고 그러지만은 언젠가는 죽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이 식어 어, 지는 거에 대해서 사랑을 회복시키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은 사랑을 회복시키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런 것보다 여러분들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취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다고 하는 것 자체가 종말론적인 복이에요. 창조주 하나님 앞에 피조물 사람들이 막 덤비는 것이 뭐냐면은, 뭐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신 분이면은 한번 우리의 손을 다 들어주세요. 음, 들어주시면 우리가 얼마든지 얼마든지 하나님을 믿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서, 음, 그러니까는 구약의 싸움은 뭐냐면, 구약은 여러 가지 부족한 게 많습니다. 왜냐면 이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하나님께 거의 대들다시피 하면서 우상을 자꾸 만듭니다. 자기가 만든 우상 앞에 가서 절하고 그 우상이 뭘 해주면은 참 해주지도 못하죠. 자기가 만든 우상 앞에 가가지고 비는 겁니다. 자꾸만 빌고 공을 들이고 하면서 음, 건강하게 해달라고 그러고 자기의 소원을 이렇게 자꾸만 구하고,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우리 아이에 이기게 해달라고 가서 빌고 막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기게 될 수도 있다고 뭐 그럴 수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거예요. 어제 축구 아주 잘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사람들은 우상 앞에 가서 절하지 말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가지고 응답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수님의 이름, 오직 성경대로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들려주신 메시지는 올바르게 바르게 오직 하나님의 말씀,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성령으로 살아가야지 된다. 그래가지고 미국의 시대가 어떻게 열어졌습니까? 천육백이십 년 우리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다 중고등학교 다닐 때 다 배운 거예요. 천육백이십 년 때에 메이플라워를 타고 영국의 청교도인들이 말이에요. 오직 신앙생활만 잘할 수 있다고 하면은, 음?
예, 그 한 사백 년밖에 안 됐습니다. 에, 미국이라는 나라가 지금 전 세계에서 정치, 경제, 문화, 물론 미국가 최고의 나라라고 좀 보지는 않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경제적으로 어, 여러 가지 이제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강국인 거는 틀림이 없습니다. 미국이 에, 짧은 시간 내에 한 사백 년밖에 안 됐어요. 그리고 어, 이 추수감사절기를 선포한 대통령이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이 이 사람 아주 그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을 하나로 묶기 위해서 음, 우리가 이 세워진 이 나라는 올바른 어떤 정신을 가지고 올, 올바른 그런 신앙적 세계관을 가지고 그릇되게 출발한 나라가 아니고 올바른 그런 기초를 다진 가운데서 이제 시작된 나라다라고 하는 것을 전 국민들에게 그래서 추수감사절 국경일로 선포해버리고 만 겁니다. 예, 이번에 그 사우디아라비아가 아르헨티나하고 축구를 해가지고 이겼어요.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아주 국경일로 선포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조지 워싱턴은 어, 그 기초를 굉장히 아주 다지고 일 차 세계대전만 하더라도 미국이 이렇게 별로 안 알려져 있었습니다. 근데 미국은 일 차 세계대전과 이 차 세계대전 때 연합군으로다가 이게 참여를 하면서 어, 평화를 지킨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이제 그 미국의 그 해병대가 만만치 않습니다. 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런 이제 그 어디 다투고 싸우고 하는 데는 우리가 나서서 그를 그렇게 싸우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평화 유지군 내지는 연합군으로다가 참여를 하면서 미국이 무슨 뭐 전쟁을 일으키고 이제는 안 했습니다. 일 차, 일 차 세계대전을 일으키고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그 나라를 대항하기 위해서 참여하자. 처음에는 참여하는 걸 꺼렸죠. 어, 근데 좀 참여하자. 그래가지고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미국이 아주 급속도로 성장을 하게 되고 유엔이 어디 있습니까? 미국의 맨하탄에 있지 않습니까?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이번에도 보세요. 그 이번에 축구하는 걸 이렇게 보면서 그 손흥민 선수를 보면서 참 그 부상을 당, 얼굴에 부상을 당하고 얼굴에 그 보호 마스크를 쓰면서 어, 그 어, 대한민국의 이제 국가대표 어, 주장이 아니겠습니까? 아, 내가 좀 이렇게 부상을 입었다 그래가지고 내가 참여 안 하면 안 되지 주장인데 하면서 어, 그 완전히 제압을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 손흥민 선수가 축구 홈스쿨을 통해서 그 아버지 아버님이 프로 축구 하다가 부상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아들을 직접 이제 그 가르친 겁니다. 아들을. 그래서 축구를 좋아하게 하고, 축구라고 하는 것이요, 이게 쉬운 운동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 감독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감독이. 감독하고 선수하고 이 커뮤니케이션이 딱딱 맞아야 되고, 선수들끼리도 이번에도 너무 감사한 게 뭐냐면 패스가 실패하면 안 되거든요. 패스가 아주 정확하게 패스를 하는 겁니다. 그 얘기를 뭐냐면은 그 선수들끼리 얼마나 단합이 잘 돼 있는가, 그리고 얼마나 전략이 잘 이게 돼 있고, 그리고 또 상대방 선수를 심할 정도로 태클하고 이 반칙을 하게 되면은 옐로 카드를 막 내고 울지 않습니까? 아주 신사적으로 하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축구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요즘 또 여자분들도 축구를 좋아해가지고 여자 축구 단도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무슨 회의가 있어가지고 그 광화문 가니까 그 시설을 해놨더라고요. 어저께 많이 모여가지고 응원하고 하는 거 볼 때 얼마든지 얼마든지 응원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모든 게 섭리 가운데서 운행함을 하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종말론적 복이라고 하는 것은, 아, 내가 우상 앞에 뭐 절을 하고 구하고 자꾸만 뭐 이렇게 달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어 이제 내가 이렇게 얻었어요. 그런 분들도 있을 수 있죠. 보면 또 우리 예수님께서도 구하라, 그럼 주실 거죠. 찾으라. 그것도 안 하니까 찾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고 노력하지도 않고 애쓰지도 않고, 이번에 일본이 독일을 무너뜨렸어요. 예, 근데 이게 우연이라고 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일본에 있는 선수들이 독일에 가서 많이 그 배우고 그 독일 그 실질적으로 프로 어, 축구 어, 선수로다가 활약하는 선수들이 많이 있어요, 보니까요. 그러니까는 그쪽 가서 잘 배우고 난 다음에 예, 여러 가지 우연으로 이렇게 뭐 아무리 노력도 안 했는데 이렇게 예, 되는 그런 건 없습니다. 심은 대로 거두는 거야. 오늘 시간에 신앙의 씨를 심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성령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거듭남의 축복을 받는 거예요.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신앙에서는 성령을 받, 성령을 받는다는 것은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는 겁니다. 우리 임재설을 믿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마귀가 있거든요. 마귀가, 귀신들이 있어요. 마귀가 우리 눈썹 하나 머리털 하나 못 건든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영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게 되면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 뭐냐면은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 넘치게 되고 오래 참게 되고, 음, 참고 견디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다 죽어야지만 내가 큰일 할 수 있다 그런 게 아니고 우리 자신이 자꾸만 이렇게 실력이 커져야지 돼요.
좀 중국만 하더라도 중국이 뭐 스포츠 강국입니다. 모든 스포츠에 미국하고 어, 중국이 항상 일, 이를, 이를 다투지 않습니까? 거의 일 위를 하고 어, 모든 그 축, 어, 선, 그, 어, 이 체육 종목에서. 근데 유독 축구에서는 안 되는 겁니다. 축구에서는. 음? 그러기 위해서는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다. 미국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이게 어느 날 갑자기 되는 게 아닙니다. 이번에도 감독이 와가지고 어, 계속 선수들하고 같이 호흡을 맞추면서 오랫동안 연습을 하고 어, 이 월드컵을 그 이제 준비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지금 우리가 우리 교회에서 하는 홈스쿨도 더블유씨 홈스쿨도 저 같이 우리 학생들하고 선생님들하고 또 학부모들하고 같이 박자를 맞추면서 한 단계 한 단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한 단계 한 단계 갈 때 그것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 거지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되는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종말론적 복이라고 하는 것은 축복은 우리가 구할 수가 있지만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이 복이라고 하는 것은 예, 이건 이 우리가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이건 어떤 분들은 사람들이 만들 수, 만들 수 있다. 그게 바로 바벨탑이란 말이에요. 사람들이 창조주 하나님께 도전하는 겁니다. 하나님 없어도 얼마든지 얼마든지, 아이 뭐 때문에 하나님 믿어? 하나님은요 살아 계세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어떤 분은 이제 과학자인데 뇌 연구하시는 분인데 영혼이 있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여러분들 하나님은요 살아계시기 때문에 역사를 일으키시는 거예요. 하나님 없습니다라고 살아가는 것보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있다 없다 이렇게 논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좌지우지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다 기억하시고 머리털까지 세심 받으신 하나님. 물론 귀신은 그런 거 믿지 말어. 나 믿어. 나를 믿어라. 내 주먹을 믿어라. 이렇게 자꾸만 이렇게 아주 거짓말로 속삭이면서 신앙생활에서 자꾸만 멀어지게 만들고 기도하지 못하게 하고 예배드리지 못하게 하고 자꾸만 예배를 폐하게 하고 마지막 때가 되면은 사랑이 식어지게 되고 어, 신앙에서 자꾸만 멀어지게 되고 어, 신앙생활하는 것이 전에는 정말 하나님 말씀을 보고 읽고 말씀을 들을 때마다 꿀송이처럼 달고, 아 내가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기분이 너무 업돼가지고 감사하고, 아 내가 예수님을 믿지, 하나님 영이 내 가운데 임재하지, 부러운 게 하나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은 여러분들 너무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면은요 기쁨이 넘치고 어떤 것보다도. 그렇기 때문에 이 종말론적인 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오죽하면 아브라함을 십이 장 창세기 십이 장이 출발이 되면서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뭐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내가 복을 많이 받기를 원합니다 해가지고 아브라함이 복을 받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복을 주신 거야. 그 복이 뭐냐면 너를 축복하는 자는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저주를 내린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되라. 이게 무서운 축복입니다. 우리가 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해가지고 그런 축복을 받는 게 아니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의 근원으로 다 복을 주신 겁니다. 이게 우상하고 창조주 하나님과의 차이예요. 우상은 목표를 주질 않습니다. 예, 그냥 이렇게 시간 가는 대로 일해도 한평생 저래도 한평생 그냥 뭐 시간 가는 대로 가다가 그냥 뭐 나이 들, 들면은 끝나는 거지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아유 목사님 죽어봐야지 알지 천국 가는지 지옥 가는지. 아 목사님 가보셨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보면은 그건 아주 잘못된 신앙관이에요. 보면 여러분들 우리는 천국이 있다는 사실 알아요. 지옥이, 지옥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요. 그래서 신앙생활 안 하는 분들한테 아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 이런 에, 그 어, 얘기하라는 거 아닙니다. 그렇게 그거는 상당히 예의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우리는 이제 믿는 사람도 알고 있죠. 우리가 그분이 성령을 받으면 천국과 지옥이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교회를 나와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자꾸만 듣게 하고 말씀을 읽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행동으로 옮길 때 복을 받는 겁니다. 자기 본인 자신이 알아요. 내가 이 축복을 받는구나 이걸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신 이유는 뭐냐? 가나안을 가라는 겁니다. 가나안. 예, 가나안 땅을 점령하라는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완벽하게 점령하지 않습니까? 오늘날 가지고는 이천사 년도에 로잔 포럼에서 이제 세계적인 선교 단체 협의회에서 주로 이제 이십일 세기에는 어떤 식으로 우리가 선교를 할 것인가. 음, 이제는 business as mission으로다가 접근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제 어, 그 많은 분들이 이제 종교 개혁을 하신 이 개혁주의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예수님을 믿고 그러고 나서 하나님 우리에게 직업을, 직업을 줬어요. 직업을. 그 직업의 전문성을 가지고 그저 빈둥빈둥거리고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이 올바른 성령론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우리가 이 땅에 와가지고 어, 좋은 일들을 많이 해서 그 분야에 탁월한 것을 많이 남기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도 보면은 이 축구 실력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우리 국민, 우리 그 축구를, 그 축구 매니아라고 그러죠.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는 매너도 좋아지고, 그리고 이렇게 보는 그 이 수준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보면. 예, 그러니까, 예, 그냥 이렇게 그 안에 내용, 과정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겁니다. 보면 어떻게 해가지고 볼을 얼마나 많이 놓느냐, 이것도 중요하죠. 중요하지만은 예, 문제는 뭐냐면 얼마나 이분들이 알차게, 예, 그 안에서 막 반칙 심하게 하고 막 그 다치게 하고 막 이러면은 누가 그런 축구를 보겠습니까? 예, 그럼 그 월드컵 없애버려야지 돼요. 예, 그러니까는 우리가 얼마나 그 참 신사적이고 좋은 운동이 아닙니까? 예, 그래서 어떤 분은 이 축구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조기 축구 그래갖고 맨날 이제 조기 축구, 조기 축구 중요하죠. 그런데 그분이 이제 어느 분하고 결혼했어요. 결혼했는데 그분은 신앙생활을 잘하고 주일을 꼭 지켜야 되니까 조기 축구를 이제 저녁 축구로 바꾸고 어, 이제 조기 아침에 예배 드리는 걸 제가 봤어요. 예수 믿는 게 좋아요. 예수 믿으면 여러분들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기쁨이 넘치고, 축구도 저녁에 하고 축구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축구 선수들 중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많아요. 얼마든지 얼마든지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시면서 축구도 하고 얼마든지 축구 선교도 있지 않습니까? 축구 선교단이 있어요. 축구를 통해서 예수님을 전하는 거야. 우리가 전문인 선교하시는 분들도 결국은 믿음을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믿고 나서 이것도 구하고 저것도 구하고 이제 만사 형통의 복을 받았습니다. 이거로 끝나는 거는 기복적인 거라고 그래요. 신앙이 기복으로 가면 안 돼요. 그는 다른 타종교에서도 얼마든지 그런 복을 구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뭐 그게 나쁘다 좋다 이런 걸 떠나서 우리는 그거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만만치 않으세요. 우리 하나님께서 아드님을 죽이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했다고 하는 사실은 뭐냐면 우리한테 기대가 굉장히 큰 겁니다. 어떤 분들은 아이 하나님 목사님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그 부담스럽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분이 그냥 우리를 좋게 구원해 주시면 돼. 전지전능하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좀 뭐 달라고 하면 좀 팍팍 주고 좀 어, 이렇게 하고 어, 좀 이렇게 좀 신나게 좀 이렇게 해 주시지. 예? 그러지 않으시고 꼭 아드님을 죽이시고 또 뭐 어, 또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시고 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또 언제 또 날짜 잡고 오신다 그러고, 아 머리 아픕니다 요즘.
음, 성령을 받으면, 예, 그러니까 쉽지 않죠. 예, 여러분들 우리가 교회에 나올 때 아무 생각 없이 나오면 안 돼요. 이런 간단한 교리를 알아야지 돼요. 예수님이 예, 그전 아무 이단에 빠져가지고 예, 악령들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꾸만 헷갈리게 만들고 어, 이제 예수님이 언제 이제 곧 오신다고 하면서 자기가 성령이라고 그러고 자기가 예수라고 그러고, 예수님께서 미리 다 종말론적인 현상에 대해서 제자분들한테 다 말씀하셨어요. 이제 예루살렘 성전이 이제 파괴될 거다. 그러니까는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놀래가지고 선생님이 그런 말씀하니까 아, 그 언제 그런 일이 일어날 겁니까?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이제 종말이 되고 마지막 때가 되면 음, 여기저기서 자기가 구세주라는 사람들이 많이 나올 거다. 조심하라는 거죠. 요즘 자기가 구세주라는 사람이 많아요. 거짓 선지자예요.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들 오직 예수 그리스도는 한 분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 부활승 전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해 주시고 계시고 그분 언젠가는 재림하십니다. 우리 재림할 때까지 신앙의 여러분들 고삐를 여러분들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예수님 붙들고 가야 돼. 하나님 말씀을 붙들어야 돼. 성령의 능력을 여러분들 구해야지 돼. 성령에 떠나지 마옵소서. 성령을 내가 항상 모셔드립니다. 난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여러분들 마귀들은 계속 마귀는 우리를 속입니다. 귀신들하고 마귀, 마귀는 이제 단수로 표현하죠. 마귀는 사탄이라고도 하고 마귀라고 그래요. 마귀가 아직 없어지질 않았어요. 요즘 이십일 세기에 무슨 귀신들이 있습니까? 귀신이 있어요. 어, 여러분들 귀신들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속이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공격을 해 들어오거든요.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쫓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쫓으셔야 돼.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쫓아야 돼. 그리고 사람이 죽어서 귀신 된다. 사람이 백스무 살 되기 전에 죽으면 귀신이 된다. 그건 아주 잘못된 세계관이에요. 사람은 귀신이 될 수가 없어요. 귀신들이 별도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해야 돼요. 성령님과 함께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은 내가 나 된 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찬양을 열심히 부르고 기도 생활에 여러분들, 에, 기도에 여러분들 뒤로 물러나지 마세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가지 않는다. 귀신을 추방하는데 기도 외에는 그 뭐냐면 내가 귀신을 쫓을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의 힘을 입어야 돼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나가시길 바랍니다.